청주 오창에 위치한 오창 센트럴허브 생활형 숙박시설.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2023년 12월 준공 후 대기업 임대계약이 완료되며 즉시 임대 수익이 가능한 구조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창과학산업단지 중심 상업지구의 위치, 지하 5층, 지상 22층, 총 1064실 규모의 대형 복합시설로 주차는 무려 535대 가능하며 원룸형 풀옵션 설계로 효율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. LG에너지솔루션 등 대기업 직원 800세대 이상 장기 임대 계약 완료. 모든 호실은 선임대 상태로 즉시 수익 창출이 가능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. 오창 IC, 서오창 IC, KTX 오송역, 청주국제공항 등 전국을 연결하는 뛰어난 교통망을 자랑하며 홈플러스 메가박스 금융타운 호수공원 등 생활 인프라도 우수합니다. 2차전지 바이오산업 메카 오창에는 LG화학, SK하이닉스, 유한양행 등 주요 기업들이 입주해 있고 향후 35조 규모의 SK하이닉스, 2차전지 클러스터 등 대규모 개발도 예정돼 있습니다. 분양가는 1.2억, 수익률은 8% 수준으로 현재 1천만 원 페이백 프로모션도 진행 중입니다. 주택수 포함 없이 전매 가능, 청약통장도 필요 없는 생활형 숙박시설의 장점까지 에버허그 의탁관리로 초보 투자자도 쉽게 접근 가능합니다. 지금이 바로 오창 센트럴허브를 만나야 할 때입니다. 전화기 대표번호 1555에서 2611로 자세한 내용 확인하세요.